안녕하세요. 별이 빛나는 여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짜잔, 이 스탠더를 샀습니다. 이거는 롯데마트에서 샀고요. 제가 스탠더가 없어가지고 계속 화면이 밝게 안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스탠드를 장만을 했습니다. 뜯어볼게요. 고고. 나왔습니다. 오, 대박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이건 자, 이거는 스탠더 있고요. 이거는 그거 같아요. 충전선, 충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선이 있고요. 이거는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설명서는 한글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읽, 읽기도 쉬운 것 같습니다. 음, 이렇게 했어요. 이거는 사 단계 밝기 조절이 되고요. 크기는 좀 커요. 자, 바로 그럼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까지 다 뜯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뜯었는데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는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고요. 삼백육십 도는 안 되지만 좋습니다. 자, 한번 켜볼게요. 오, 생각보다 길이가 엄청 기네요. 자, 꽂고 또 시작합니다. 이쪽에서 해야겠죠? 선이 보이니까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안 꼈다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? 맞나? 제가 잘 안 나온 것 같아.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? 어, 됐다, 됐다. 오! 이게 첫 번째 단계. 엄청 예뻐요. 헐, 대박. 이거는 두 번째 단계고요. 이건 세 번째, 네 번째. 보여드린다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밝기가.
엄청 예쁘네요, 진짜. 제가 앞으로 이런 후기 같은 후기랑 뭐 영상 같은 걸 많이 올리도록 하겠고요. 제가 액계는 당분간 <laughs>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